이번에 해볼 거는 Chakra Labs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야핑하면서 같이 곁들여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차크라라는 게 트위터에서 쓰이는 데이터들이나 다른 사이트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제공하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웹에서 나오는 공개 데이터들을 데이터베이스화하는 거고요. 읽기 계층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개인정보 수집하지 않는다고 하고 공개 데이터만 수집한다고 합니다. 확장 프로그램 다운로드하고 평소처럼 웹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 웹사이트 탐색하면서 자동으로 이벤트가 채워지게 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차크라를 쓸 때 해야 될 거는 딱 하나예요. 확장 프로그램 설치. 이것만 하면은 자동으로 파밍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트위터랑 링크드인만 된다고 하고요. 다른 것도 좀 더 추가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저희가 야핑을 하면서 트위터를 굉장히 많이 탐색을 하는데 그럴 때 추가적으로 더 파밍이 됩니다. 그리고 솔라나 재단에서도 이렇게 차크라 관련된 내용을 한번 포스팅을 해줬고요. 솔라나에서도 차크라를 공식적으로 팔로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쪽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솔라나 쪽에 Kaito 같은 소셜 기반 프로젝트가 없다 보니까 조금 밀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해야 되는 거는 install을 해야 되고요. 크롬 추가해줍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 구글이나 이메일 자기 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구글로 해볼게요. 로그인하면 됐고요. 확장 프로그램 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끝입니다. 딱히 더 할 건 없고 트위터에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쓰면은 자동으로 데이터 수집이 되면서 이벤트가 쌓이는 겁니다. 현재 랭킹은 안 나와 있고요. 5월 초에 나왔을 때 한 2,500명 정도였었는데 지금 12만 명 정도 됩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고요. 야핑할 때 어쨌든 트위터 쓰니까 겹쳐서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고 홈페이지에 가입하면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 스텝은 아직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평소처럼 트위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간단한 작업이니까 설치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